콧줄을 경험한다고는 선택했지만 꽂는 걸 경험한다는 자체가 저한테는 아주 두려움이에요. 떨리고.
힘드시죠? 네, 너무 힘드시죠? 지금 삼켜주셨어요.
아, 진짜 빨리 빼고 싶네요.
요양병원 특성상 나이가 많은 분들이 많고 입으로 드시지 못하고 결국에는 콧줄을 사용해서 식사를 하시는 또 어르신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많거든요. 그분들이 중간중간에 콧줄을 뽑으시기도 하고 되게 불편해 하시는데 얼마만큼 사실 콧줄을 삽입하는 그 과정이 힘든지, 콧줄로 식사하시는 경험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또 얼마나 힘든지, 이런 부분들을 직접 의료진들이 좀 체험해보고 그걸 바탕으로 간호나 의료진들 입장에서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는지를 살펴보고자 콧줄을 삽입하고 식사를 하는 그런 환자 경험을 진행하도록 설정을 해봤습니다.
이지원님, 이제 콧줄 삽입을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관이 목 쪽으로 들어가면 거기서 계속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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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삼켜주셔야 됩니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도 많이 하긴 했는데 다 했어요. 꿀꺽.
딴 데도 한번 살짝.
자, 위에서 소리 잘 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힘든데요.
해도 될까요?
아, 네, 한번 해보세요. 어르신들이 좀 빨리 들어가신 분들이 많아서 그거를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존 속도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빠른 속도로 지금 저희가 한 300에서 400cc 들어가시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 속도로 가면 어르신들은 이 소화가 되기 전에 아마 울컥거릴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요. 소화될 정도로 여유 있게 좀 천천히 들어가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 겨울에 특히 차가운 물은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뜨거워도 안 될 것 같아요. 식이도 너무 뜨거워지면 이 콧줄을 통해서 이쪽 식도에서는 못 느끼는데 목에서 느껴지거든. 그래서 이런 온도 조절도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천천히, 천천히,
그냥 잡아 빼고 싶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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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살 것 같네요. 지금은 저는 이걸 잠깐 뺐잖아요. 근데 지금 코가 아파요. 그래서 이거를 한 달 내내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은 코가 헐 수 있다는 게 좀 느껴지네요.
됐어요.
환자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번씩 막 빼시는 분들이 많은데 경험해 보니까 확실히 왜 빼는지를 알겠다.
구조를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한두 분에서 안 들어가면 아, 구조가 이상하고 해서 우선 다른 쪽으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고, 최대한 프렌치 이 굵기를 좀 낮은, 근데 문제는 굵기가 낮으면 또 시야 잘 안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꽂아야 되면 좀 낮은 것도 시도해 볼 만 하겠네요.
맞아요. 예. 그게.
직접 이렇게 인지가 좀 있으신 상태에서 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힘든 것 같아서 저희도 이제 이런 걸 할 때 좀 더 환자의 입장에서 설명도 좀 친절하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할 때도 좀 천천히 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었습니다.